두 놈 모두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자들 같군. 검은 갑옷의 괴인에 대한 정보는 다른 두 팀으로부터 받았어. 하지만 다른 한 명에 대해서는 처음 듣는군.
그자의 이름은 하버트 웨스트 호프만. 총장의 수하로 차원종을 만들어내며 끔찍한 인체 실험을 자행하는 사내입니다.
하버트 웨스트? 호프만이라고 했나?
알고 계십니까?
아니, 아니야. 기분 탓이겠지.
무척 유명한 생명공학자라 들었습니다. 이름 정도는 알고 계실 수도 있겠죠.
그렇군. 총장의 수하라. 역시 미하엘 폰 키스크에겐 협력하지 않기를 잘했군.
총장도 시장님께 협력을 요청했었나요?
그래, 당신들이 부산시에 진입하는 즉시 어떤 구실을 대어서라도 일주일 정도만 구금시켜달라고 하더군. 보다시피 거절했어. 그자에겐 그럴 의리가 없으니. 그런 늙은이보다는 알파나이트에게 신의를 지키는 것이 낫지.
제이 노사님 말씀이시군요. 활약상은 조금이나마 들었습니다만
<laughs> 그분의 활약을 듣고 싶다면 얼마든지 알려주지. 그분의 활약을 기리는 기념관도 있어. 저기 대연동 쪽에. 아, 이럴 수가. 알파나이트께 아직 본인의 기념관이 있단 말씀을 안 드렸었군.
꼭 한번 가보고 싶은걸요. 노사님께서도 무척 자랑스러워하실 거예요.
그럼 다음에 한번 넌지시 모시고 가주겠어? 내가 직접 모시면 너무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군.
실례합니다, 시장님. 차원종 출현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또 머맨 타입 차원종들인가? 해상으로부터의 잠입은 대비가 되어 있을 텐데 예상 외의 이변이 끊임없이 일어나는군.
곧장 출동해야겠군요. 안심하십시오. 지금의 부산은 저희들이 지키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게. 나도 돕도록 하지.
뭐고? 아, 물고기 비린내 때문에 돌아삐겠다, 아이가. 볼 때마다 짜증나는 놈들이다. 아, 비린내도 작살나고.
머맨 타입을 상대하시기 번거로우시다면 시가지의 곤충들을 상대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아, 멧돼 얘긴 하지도 마라. 오랜만에 벌레들 보니까는 트라우마 스위치 켜질락한다. 시민들 분위기도 멧돼들 때문에 작살날 줄 알았는데 민수가 안전교육 제대로 한갑다.
음, 저도 사뭇 놀랐습니다. 시민분들께서 침착하게 대피하시는 모습도 봤거든요.
그거는 내도 놀랐다. 내 있을 적만 해도 멧돼들만 보면 막 여 사람들 경계를 일으켰거든. 근데 이제 보니까는 다 침착하게 피난도 잘하대. 다들 잊어빈 건지 아니면 훈련을 잘 받은 긴지.
과거 무서운 일이 있었다고는 들었습니다. 제이 노사님께서 굉장한 활약을 하셨었다고.
당장 내가 그 아재 없었으면 뒤집다 아이가. 멧돼지가 와가 목덜미 물락하는 거 그 아재가 태아지겠다.
그거 굉장하군요. 영웅담은 언제나 사람의 피를 끓게 하죠.
어, 혼자서 그 많은 벌레들을 태우고 그냥 계속 싸우는 기라. 밥 탐으로 갈라고 줄 서 있는데도 벌레랑 싸우고, 자다 깨서 밖에 내다보고 있는데도 벌레랑 싸우고, 피 철철 흘리고 막 여기저기 부러지고 계속 토해내면서 싸우는 기다. 니 티비에서 가면 쓴 영웅들 싸우는 어린이 프로 본 적 있나? 그런 거 있다 아이가. 배틀 다이노인가 뭐식인가. 그런 대사들 계속해서 내뱉대. 아들 겁내지 말라고. 그거를 그냥 하면 웃기겠지. 근데 그거 보면서 웃는 놈 하나도 없었다. 이따만한 벌레가 팔 물고 살을 찢어놔도 독가스 같은 걸 들이마셔도 그래도 이겼다. 피투성이 돼갖고.
지도 무서운지 눈물 찔끔 흘리고 힘들어서 주저앉다가도 아들이 본다 싶으면 일어서고. 이거는 과장도 거짓말도 아니다. 지금 여기 살아있는 부산 사람들 전부 알파 나이트한테 목숨을 빚지고 있는 기라. 눈에 힘 빼라. 내 나쁜 사람 아니다.